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예배하고 그 부활의 의미와 십자가를 가슴에 새기며 또 존재 가득 날마다 흘러넘치게 하여 우리의 존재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격과 사고와 감정과 의지가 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볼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아멘. 절기, 사랑의 관계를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의 축이 예루살렘에서 이태리 로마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변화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중 가장 큰 변화는 이 절기가 희석되거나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계셨던 일 세기에는 아브라함 이후 내려오는 절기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물론 그 절기 그리고 또, 어, 그 정신이 훼손되거나 잃어버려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다시 재생시키고 회복시키는 그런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개혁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일 세기 당시 절기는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부모와 조부모가 함께 절기의 의미를 살펴보았고 각종 체험 및 간증 등으로 자녀들에게 전수했습니다. 부모와 조부모의 삶과 가정 문화를 통해 자연스럽게 전수되었습니다. 절기는 행사가 아닌 삶이었으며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가정뿐 아니라 학교에서 절기는 매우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그 의미를 구체적으로 공부하며 토론했습니다. 교회는 가정과 학교를 아우르는 공간이었습니다. 믿음의 가정들이 모여 함께 여호와께서 명하신 계명인 절기를 그들은 지켰습니다. 절기는 삶이며 문화며 그들 존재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기가 종교 행사로 변질이 되어버렸습니다. 본질이 희석되면서 화려한 조명과 이벤트로 길들여져 버린 것이지요. 부활절 예배나 행사를 하면 부활절을 지킨 것으로 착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진리의 종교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종교가 되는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라지고 인간의 탐욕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와는 거리가 멀고 인간이 종교라는 행위, 노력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려고 하는 모습으로 변질되는 것이고 삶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종교화를 비판하셨습니다. 말라기의 말씀처럼 마음 없는 피해 제사와 제물을 거부하시면서 성전문을 닫으라고 명하십니다. 유대인들의 제물도 제사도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그러면서 성전문을 누가 닫으라고 그렇게 명하시는 것이죠. 그들의 제사는 가인의 예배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도 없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삶도 없는 죽은 예배, 하나님을 사랑함이 없는 종교 생활로, 종교 행위로서 예배로 전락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종교인 목사들은 구원과 천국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더 이상 거듭난 자녀도 제자가 되지 않아도 구원받을 수 있고 새로운 면죄부를 그들에게 준 것이죠. 목사인, 종교인으로 전락해서 목사는 그들이 거듭나지 않으면서 종교 행위로 설교를 하고 예배를 인도하기도 합니다. 종교화는 교회 안에 설 자리가 없게 해야 됩니다. 절기는 생명의 사이클이라고 불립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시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코에 생기를 부어 넣었습니다. 그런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삼 대 절기 때에는 반드시 나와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위해 각별히 준비하신 것입니다. 생명력 있는 삶을 위해 여덟 가지 절기를 정하시고 반드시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랑의 관계를 위한 하나님의 명령인 절기를 우리는 다시 회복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이 땅에 새롭게 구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근거한 올바른 기도가 있는 교회, 그리고 박물, 어, 백화점처럼 난잡하게 본질과 비본질이 뒤섞여 있는 현대교회의 모습이 아니라 본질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교회, 그리고 성도들이 되어가겠습니다. 전 세계 교회는 지금 매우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다시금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고, 일 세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명하셨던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하셨던 그 교회를 사도 바울께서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세웠던 그 교회들을 다시금 이 땅에 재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이 땅에 새로운 부흥과 역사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망 없는 이 땅에 참된 진리의 복음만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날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초대교회의 그 원형의 모습을 회복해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믿음의 식구들 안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